오늘은 간단하게 이 초와 이 젓가락을 두 개를 준비했어요. 젓가락을 던져서 뭐 풍선을 터뜨린다든가 뭐 캔맥주를 뚫는다든가 나무에 꽂는다 이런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 촛불, 자, 이 촛불 이거 젓가락이 지나가도 이게 잘 꺼지지 않아요. 젓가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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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젓가락. 네, 맞습니다. 이 젓가락을 이용해서 타겟에 이 촛불을 딱 끄는 거예요. 촛불을 끄고 타겟에 꽂는 오늘 미션을 해볼까 합니다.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근데 오늘 그냥 내 스스로 집중력을 수련하기 위해서 이걸 한번 도전해볼까 합니다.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자, 그러면 지금서부터 오늘의 미션 도전해보겠습니다. 도전! 나가볼까요? 오케이! 오케이! 성공! 예! 오케이! 오케이! 성공했습니다. 와! 야, 진짜 오늘 최대 위기 오늘 안 해. 오늘 끝났습니다, 진짜. 아, 최대 위기. 아, 여기 진짜 젓가락을 던져서 촛불을 끈다. 이거 진짜 힘든 일입니다, 여러분. 저 말고 다른 분도 성공하신 분 있다면 올려주십시오. 아.